솔직히 말해서 은퇴라는 단어는 한편으론 설레고 또 한편으론 두렵습니다. 출근 스트레스, 회의, 성과 압박, 인간관계. 이런 것들에서 해방된다는 건 분명 반가운 일이죠. 하지만 그 다음이 문제예요. 그래, 이제 뭐 하지? 이 막막함은 생각보다 깊고 무겁습니다. 특히 요즘처럼 백 세 시대의 은퇴를 오십 대 후반에 한다는 건 앞으로 사십 년 가까이의 시간을 새롭게 설계해야 한다는 뜻이에요. 마치 인생 이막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새로운 인생을 살아야 하는 느낌이죠. 그런데 말입니다. 잘 준비된 은퇴는 진짜로 인생의 황금기를 열 수 있어요. 오늘 이야기할 주인공처럼요. 출근 안 하는데 더 바빠졌어요. 은퇴 후 삶을 이백 퍼센트 즐기는 사람들 이야기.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한 은행에서 삼십 년 넘게 근무하다 오십팔 세에 명예퇴직한 김태수 가명 씨입니다. 누군가는 퇴직금을 손에 쥐고 허탈함을 느끼고 누군가는 허겁지겁 알바나 단기 일자리를 찾죠. 하지만 김 씨는 은퇴 이후 진심으로 매일이 파라다이스 같다고 말합니다. 도대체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요? 일. 은퇴는 준비한 자에게 축복입니다. 경제적 준비가 만든 여유. 김 씨는 은퇴하기 십 년 전부터 철저히 준비를 했어요. 사실 명퇴는 예고 없이 오잖아요. 회사 분위기 보면서 언젠간 나도 그만두게 되겠구나 싶더라고요. 그래서 마흔여덟 살 때부터 진지하게 은퇴 후를 설계했죠. 그가 가장 먼저 한 건 지출 구조를 바꾸는 일이었어요. 외식 줄이고 대출 빨리 갚고 소비보다 저축과 투자에 집중했죠. 그리고 직장 생활 중 쌓아온 금융 지식을 살려 배당주 중심의 포트폴리오를 만들었어요. 지금은 배당금만으로도 생활비의 절반 이상을 커버하고 있답니다. 한 달에 삼백만 원만 있어도 충분히 살 수 있다는 걸 깨닫고 나니 마음이 엄청 가벼워지더라고요. 이젠 돈 때문에 불안하지 않아요. 핵심 포인트. 은퇴 후에 벌지 않아도 되는 구조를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많이 벌기보다 덜 써도 되는 구조를 만드는 게 은퇴 이후 삶의 질을 좌우해요. 이. 매일이 여행이고 매일이 나를 위한 시간이에요. 시간의 재구성. 김 씨가 은퇴 후 가장 크게 느낀 변화는 시간의 주인이 되었다는 점이에요. 직장 다닐 땐 늘 시간에 쫓겼어요. 하고 싶은 일은 주말로 미루고 여행은 일 년에 한두 번 눈치 보며 겨우 가고요. 근데 지금은요? 매일 아침이 너무 행복해요. 누구 눈치도 안 보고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사는 거예요. 그는 퇴직 후 매일 오전 칠 시쯤 일어나 동네 산책을 하고 오후엔 지역문화센터에서 수채화 수업을 듣고 있어요. 일주일에 한 번은 친구들과 국내 소도시 여행도 다녀옵니다. 예전엔 시간은 늘 부족했는데 지금은 시간이 넘쳐요. 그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가 인생의 질을 결정하더라고요. 핵심 포인트.
은퇴는 단순히 일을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내 시간을 다시 설계하는 기회입니다. 무엇을 하고 싶었는지, 어떤 삶을 살고 싶었는지를 되짚는 게 중요해요. 삼. 사람들과의 연결이 가장 큰 자산이에요. 관계의 재구축. 은퇴 후 가장 외로워진다는 분들 많아요. 일을 그만두면 자연스럽게 관계도 정리되기 때문이죠. 김 씨도 그런 불안을 느꼈지만 미리 준비했어요. 퇴직 전부터 일부러 모임을 만들었어요. 등산 모임, 책 읽는 모임, 재무 공부 모임 같은 거요. 관계는 절대 가만히 있다고 유지되지 않아요. 내가 먼저 다가가야 해요. 지금 그는 주 이 회씩 시니어 독서클럽에 참여하고 있고 주말엔 같은 은퇴자들과 마을 카페를 공동 운영하면서 새로운 사회적 연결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사람이 사람 속에서 살 때 가장 활력이 생겨요. 나이 들수록 더 그렇고요. 핵심 포인트. 관계는 은퇴 후 삶의 에너지입니다. 회사 밖에서의 네트워크를 만들어두는 게 건강하고 활기찬 은퇴 생활의 핵심이에요. 그럼 나는 지금 뭘 해야 할까? 여기까지 이야기를 들으며 이런 생각이 드셨을 수 있어요. 부럽긴 한데 난 뭘 어떻게 시작해야 하지? 지금부터 하나씩 해보면 됩니다. 늦지 않았어요. 몇 가지 체크포인트를 드릴게요. 은퇴 준비 체크리스트. 경제적 기초 다지기. 지출 구조 점검, 불필요한 소비 줄이기. 고정비 최적화, 대출, 보험, 구독 서비스 등 정리. 투자 포트폴리오 구성, 안정적 수익 기반 마련. 시간 설계. 퇴직 후 하루 루틴 미리 그려보기. 하고 싶은 일 목록 만들어보기, 취미, 봉사, 공부 등. 새로운 일에 도전해보기, 블로그, 유튜브, 동네 활동 등. 관계 자산 만들기. 직장 외 모임 참여하기. 동호회, 문화센터, 지역 커뮤니티 등 활용. 나와 같은 고민 가진 사람들과 연결해보기. 마치며 은퇴는 끝이 아니라 진짜 시작이다. 김 씨처럼 은퇴 이후의 삶을 파라다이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직 많지 않아요. 하지만 준비된 사람은 다릅니다. 은퇴는 단순히 회사와 이별하는 게 아니라 나라는 사람과 다시 만나고 내 삶의 방향을 내 손으로 그리는 출발점이에요. 지금 당장 모든 걸 완벽하게 준비하긴 어렵겠죠. 하지만 작은 실천 하나, 관계 하나, 지출 하나만 바꿔도 당신의 은퇴는 전혀 다른 모습이 될 수 있어요.